이 차량은 안전벨트가 없어서 앞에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뭐나?
열려라! 참깨!
나 개미 아까
우와, 제일 먼저 만나볼 친구 하얀 호랑이 백호 친구들이에요. 오른쪽에
백호다, 백호. 백호 보이지?
귀여운 아주 백호 친구들이 보이고 있어요. 백호는 하얀 털에 초록색 줄무늬를 가지고 있고요. 발바닥과 콧등이 핑크빛인 친구들이에요. 와, 정말 멋있죠? 예로부터 좌청룡 우백호라 해서 백호의 푸른 눈을 보고 소원을 빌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야, 저기도 백호 있어. 여기도 있어.
알아.
오른쪽 나무 위에 있는 친구 정말 멋있는데요.
왕 같다, 왕.
저 친구는 백호호랑이 막내 신비라는 친구예요. 정말 귀엽죠?
왕자.
여기도 있다.
오른쪽에 만나보실 백호 친구, 처음에 보셨던 백호 삼형제 엄마 평화라는 친구예요. 백호는 희귀종이어서 전 세계에 200여 마리밖에 없고요. 저희 에버랜드에는 13마리 살고 있어요.
우와.
와, 정말 멋있는데요. 사자 암컷과 수컷을 구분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사진을.
네, 수컷에게만 목 주위에 갈기라는 털이 자란 친구들이 수컷 친구들이에요. 암컷은 사냥을 하고요. 수컷은 무리와 사자 친구들이에요. 와, 정말 멋있죠? 갓 태어났을 때는 하얀색 털을 가지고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크림색 전 세계에 100여 마리 있는데, 와, 지금 어린 친구들은 생후 1년 된 새끼 사자들이에요. 정말 귀엽죠?
못 먹으면 뼈가 보여.
되게 무리 생활을 하고 살아가는 친구들이에요.
아, 오른쪽에 사자 무리들 보이네요.
우와. 저건 오히려 타. 그러니까. 야야, 수지야, 수지야.
옆 마을 초식마을 로스트밸리도 보이는데요.
저거 타고 싶지 않아? 물 위에 가는 거.
저 멀리 기린 친구, 얼룩말 친구, 꽃사슴 친구도 보여요.
저거 타고 싶어.
초록 양용 자동차를 타고 모험을 하는 곳이에요.
저 되게 무섭겠다, 저 사람. 아니.
더운 지역에 사는 친구들이라 털이 짧고 색이 짙은 것이 특징이에요.
우와. 저 안에 있는 사람 무섭겠다.
호랑이 친구는 아주 날렵해서 3m가량 점프도 할 수 있고요. 시력은 사람보다 무려 3배나 좋다고 하네요.
저거 완전 참 시력이 되게 좋대. 사람보다 3배나 좋대. 야, 저 차
호랑이 줄무늬는 사람 지문과 같은 역할을 해서 사육사 분들께서는 호랑이 줄무늬만 봐도 누가 누군지 알아보실 수 있다고 하네요.
우와.
정말 멋있죠? 와.
저 사람 무섭겠다. 아니, 사육사니까.
저 친구는 아빠 사자와 엄마 호랑이 사이에 태어나서 얼굴은 사자, 몸의 줄무늬는 호랑이를 닮았어요.
일어나지. 나무에
나이는 지금 14살이고요. 암컷인 친구예요. 고개를 그리고 눈동자는 움직일 수 없지만 고개를 270도까지 회전시킬 수 있는 능력 있는 친구예요. 정말 대단하죠.
우와. 우와. 막 많아 보여.
오른쪽에 보시면은 아기 곰과 엄마 곰이고요.
뭔가 서 있던데.
왼쪽 편으로 일어설 수 있는 재주가 있는 친구예요. 영계야, 일어서.
헐, 대박. 야, 진짜 크다.
아, 잘 먹네. 또 정말 더운 날씨예요. 와, 지금 목욕하고 있네요. 포즈는 정말 재밌네요.
<laughs> 포즈 저래가 있다. 하정말 딱 걸려서.
아, 정말 귀엽죠?
헐, 저 뭐야?
지금 자고 있는 것 같아요. 곰은 한국 토종 반달 가슴곰이에요.
아, 귀엽다.
다 큰 성인인 곰들이에요. 정말 귀엽죠?
저거
친구들 있는데 지금 많이 피곤한 것 같아요. 아, 자고 있네요.
엉덩이 맞대고
많이 피곤한 것 같아요. 형 미상.
못 받아 먹어 이렇게. 아이고 다 놓쳤네.
지금 날씨가 많이 더운 것 같아요.
침 만져. 저거 저거 저거.
비나이다, 비나이다, 으이짜.
어머 너무 웃긴다. 너무 웃긴다.
손으로도 받아먹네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으이짜.
우와. 어이구 뭐야.
어유, 잘 받아먹는데요.
아 귀엽다.
으이짜.
입이 독특하게 생겼다 입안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자.
이곳으로 사파리 좋은 추억 만드시고요. 내리실 때 잊으신 물건.
저 찍어주세요.